날이 벌써 됐네요. 구월 일일 어, 목요일 라이브 삼백사십오 번째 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이제 홍티경매 NPL, 어, 우리 회원들하고 함께 나눠 먹는 거 이제 제가 발동 건다고 했는데 시동을 걸고 있는데요. 어, 또 마음이 또 급하신 분들은 빨리 뭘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데, 홍티경매 지난 역사상, 어, 뭐 역사라고 표현하면 그렇지만, 어, 홍티경매 지금까지 걸어온 발자취를 볼 때 어, 성급하게 뭐 빨리 나간 적도 없고요. 항상 그냥 천천히 갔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다져나가면서, 다져나가면서 한 발 한 발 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뭐 급하게 서두른다고 될 것도 아니고요. 또 급하게 서두른다고 뭐 우리한테 다 올 것도 아니고 하나하나, 어, 좀 따져보면서, 어, 일단은 뭐 우리가 손해를 보면 안 되고 확실한 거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 또 물건을 선택하고 협상하고 하는 시간이 좀 걸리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가 되고 두 개가 되고 늘어나면서, 어, 시동 걸고 발동이 걸리고 가속력이 붙으면서 이제 앞으로 점점 많아질 테니까, 어, 처음 시작, 어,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는데 너무 그렇게, 어, 재촉하거나, 어, 너무 그렇게 뒤에서 푸시하지 않으면은, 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소리를 좀 줄여놔야 되겠네요. 네. 네. 자, 이 엔피엘이라는 걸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엔피엘은 이제 non performing loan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말하자면은 수익이 나지 않는 여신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냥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대출해주고 나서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그 근저당을 설정하잖아요. 근저당을 설정을 하고 나서 이 사람이 채무자 돈 빌려간 사람이 이자도 잘 갚고 원금도 잘 뭐 원금하고 동시상환이든 아니면 뭐 기간이 돼서 원금을 갚든 또 매달 이자만 내든 뭐 어쨌든 이자하고 원금을 착실하게 잘 갚아 나가서 마무리가 되면 끝나는데, 그것이 그 실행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보통 한 삼 개월 정도, 어, 보통은 이제 삼 개월 정도로 잡아요. 그래서 삼 개월이 지나면 이제 그 계약 자체가 해지가 되죠. 어, 당신하고 나하고 당신이 삼 개월 연체했기 때문에 계약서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의 그 대출 계약은 해지가 되니까 그런 줄 알고 일시에 다 갚든지 아니면은 뭐 경매에 넣겠다라고 하는 통보를 받게 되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연체가 돼서 이제 경매까지 가는 상황이 되는 채권을 이제 우리가 보통 엔피엘, 부실채권이라고 하는 건데, 자, 그러면은 담보대출하고 엔피엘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아니 뭐 어차피 담보대출 해주고 연체되면 엔피엘인데 뭐 굳이 뭐 대출을 해주다가 만약에 연체하게 되면 그냥 경매를 넣으면서 엔피엘을 자동스럽게, 아니 그러니까 엔피엘로 자동, 에, 이게 자동 승화? 그러니까 자동으로 그렇게 되는 건데, 어, 근데 뭐 굳이 뭐 엔피엘이라고 따로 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얘기하시는데, 자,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일단 담보대출은 대출 후에 해당 부동산의 근저당을 설정하는 거 똑같죠. 아니, 엔피엘 같은 경우도 뭐 엔피엘은 근저당 설정하고 돈 빌려준 거에서 이자가 안 들어오니까 그 다음에 엔피엘인 거고, 따지고 볼 때 담보대출의, 그러니까 엔피엘의 전신이 담보대출인 거죠. 엔피엘 오기 직전이 담보대출, 이자 못 갚으면 엔피엘 되는 거죠. 뭐 둘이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 문제는 어, 담보대출이 이자 납입만 잘 지키면은 win이죠. 아니, 매달 꼬박꼬박 이자가 들어오는데 그거만, 그거만큼 더 좋지 않은 게 어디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우리도 지금 뭐 연체된 것들 줄줄이 연체가 되고 있어서 지금 제가 대출 나가는 것도 이제 철저하게 제가 뭐 따질 거 많이 따지고, 어, 이제는 뭐 웬만하면 이 순위는 제가 안 나가고요. 어, 지방 안 나갑니다. 이제는 그냥 서울에 딱 국한시켜 갖고 제가 딱 정한 게 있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신규 대출은 제가 뭐 이것저것 따지다 보니까 안 나가는 거고, 예를 들어서 엊그저께도 압구정 현대아파트 그게 시세가 아무리 떨어져도 오십억이거든요. 근데 어, 대출이 이십억밖에 없어요. 우리한테 십억을 빌려달라는 거예요. 그럼 삼십억이면은 그 현대아파트가 반토막이 나지 않는 이상 우리가 돈을 뗄 뭐 잃을 걱정은 없는데, 문제는 그분이 은행 이자 이십억에 대한 이자와 우리 돈 십억에 대한 이자를 감당할 만한 능력이 전 안 된다고 보기 때문에 어, 거절을 했죠. 안 된다, 못 빌려준다, 우리는 어렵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 뭐, 아, 담보가 좋으면 뭐해? 빌려주는 순간부터 이거 이 사람 이자를 감당할 수 있을까? 걱정 의심 때문에 이거 이달에 이자 들어올까? 어, 이런 걱정 때문에 그런 걱정을 안고 돈을 빌려준다면 회원분들도 마찬가지고 홍티경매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아, 안 하는 게 낫다. 안 하는 게 맞다라는 생각에 제가 어, 과감하게 아예 대출 못 나간다. 아무리 현대아파트 할아버지라고 해도 우리는 대출 안 나가니까 다른 데 알아보세요. 그분이 성질을 내더라고요. 아니, 압구정 현대아파트에 아파트가 얼마짜리인데 고까짓 거 어, 대출은행 이십억 있다고 못 빌려주냐. 그래서 저는 아, 대출이 이십억이든 십억이든 어, 죄송합니다만 안 된다. 어, 다른 데 알아보시라고 정중하게 제가 거절을 했는데, 어쨌든 어, 그분은 제가 볼 때도 이자 갚을 능력이 안 돼요. 그러면 못 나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다시 돌아와서, 그런데 문제는 제가 왜 담보대출하고 엔피엘하고 이제 두 개를 지금 비교했냐면은요. 이게 문제는 연체가 된다면은 대출을 해주고 나서 연체가 되면은 엔피엘의 보통 기간에 두 배 이상 가까이 걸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왜? 자, 엔피엘은 엔피엘 같은 경우는 보통 엔피엘을 거래가 되는 기준은 어, 경매가 신청된 거를 거래가 보통 거래를 합니다. 우리가 지금 포항 거를 지금 제가 포항 거 스물한 개를 이제 양도하려고 이제 팔려고 지금 이제 준비 중인데, 그분들이 요구하는 게 그 이제 저희 엔피엘을 사겠다고 하는 업체에서 얘기하는 게 경매 신청이 다 마무리가 돼서 넘겨달라. 경매 비용은 주겠다. 미리 네가 들어간 비용은 경매 비용을 줄 테니까 일단 홍티 경매에서 경매를 다 끝까지 해서 막 스물한 개를 다 경매 신청된 거 확인이 되면 그때 이제 우리가 사겠다라고 해서 지금 이제 열아홉 개, 두 개가 지금 모질라요. 근데 그게 경매에서 누락을 시켜가지고 그걸 그냥 갖다 끼워 놓으면 되는데 뭐 그것도 절차가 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어 아마 빠르면은 뭐 내일이다 오늘 내일 안에 이제 두 개가 합산돼서 스물한 개가 되면 다음 주에 이제 협의해서 저희가 팔려고 하는 건데, 자, 그러면은 홍티경매 포항 물건을 사겠다고 하는 업체도 왜 굳이 경매까지 들어간 거를, 어, 요구하느냐? 그거는 이거예요. 일단은 대출을 해주고 나서 이 사람 이 대출해준 물건을 그 연체가 돼서 엔피엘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엔피엘이 되는 과정은 보통은 이자를 한 삼 개월 연체하죠. 어, 연체 삼 개월 하고서, 어, 그 다음에 이제 경매 신청을 합니다. 요런 기간이 이제 개시결정 나고 뭐 이런 절차까지 거치는 기간이 짧게는 육 개월이고요. 뭐 좀 많이 걸리면 일 년 가까이 걸리기 때문에 요런 육 개월에서 일 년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거예요. 엔피엘은. 엔피엘은, 어, 연체돼서 그 사람하고 실개하고 이자 빨리 내요 안 내요 뭐 좀 더 기다려줄까? 뭐 삼 개월 되면 뭐 애누리 없이 경매를 넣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기다려 주거든요. 은행도 기다려 줍니다. 이거 은행이라고 해서 뭐 통보 없이 경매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연락을 보통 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좀 더 드리기도 하고 뭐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연체된 삼 개월부터 바로 경매에 넣는 케이스는 있긴 있겠지만 대부분은 좀 기다려주고 여유를 줘요. 어. 그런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연체가 돼서 뭐 돈을 이자를 언제까지 줄 수 있냐 그럼 기다려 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시간이 뭐 삼, 사 개월. 그럼 또 약속을 어기면은 이제 그때서야 이제 뭐 서류 꾸며서 경매를 넣고 근데 뭐가 또 잘못되면은 보정 날라오고 뭐, 뭐 이것저것 하고 그런 기간까지가 짧게는 육 개월이고요. 길게는 뭐 일 년 가까이 걸릴 수가 있으니까. 코로나 같은 경우는 뭐 작년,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는 경매를 넣어도 그냥 무조건 기다리는 거예요. 왜? 코로나 때문에 진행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불가항력적인 일이 벌어지면은 뭐 일 년 이상 걸릴 수 있고, 그래서 엔피엘이라는 거는 그 경매 신청하고 나서 양도양수 하는 게 보통 원칙이고요. 어, 그래서 많은 업체들도 경매 다 들어간 이후에 이제 양도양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엔피엘은 그만큼 이제 경매 뭐 이자 연체한 기간과 또 실갱이하는 기간과 경매 신청하는 기간을 다 뺐으니까 최소한도로 뭐 엔피엘이라고 하면은 뭐 그래도 보통 대략 한 일 년 정도 이내는 배당이 가능한 거겠죠. 예, 왜냐하면 이미 경매 신청이 돼 있고 이제 곧 이제 날짜만 잡는 것만 남았고, 예, 가급적이면 배당 종기 이후 같은 경우 더 빨라질 수 있죠. 어, 보통 이제 경매 신청하고 배당 종기까지가 또 삼, 사 개월 기다려주니까 배당 종기 마치고 나서 이제 거래를 엔피엘 계약을 하면 일 년이 안 걸릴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엔피엘은 보통 일 년 이내에 배당이 가능하다. 물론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또 지지부진하게 또 시간이 소요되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 의정부건 같은 것처럼 그 영감탱이 둘이 또, 어, 전자소송으로 또 무슨 뭐 무효라고 또, 또 소장을 보내왔는데 뭐 기가 막히긴 하는데, 하여튼 그 영감님은 본인이, 아니 뭐 그 얘기는 제가 나중에 조만간에 이제 김도원 변호사를 불러다가 얘기할 때 그때 이제 이어서 하고요. 오늘은 그 얘기 빼고, 예, 그래서, 어, 일단 엔피엘은 보통 일 년 이내에 배당이 가능하다. 자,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제가 이제 좀 매수해 오려고 제가 작업, 뭐 작업이라는 표현보다는 뭐 협의, 협의보다는 이제 매수 신청을 이제 해서 좀 해보려고 하는 건데, 물론 안 판다고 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예. 자, 요게 잠실 인근의 빌딩이에요. 잠실 인근의 빌딩인데, 어, 이게 뭐 잠실 인근이기 때문에 지금 한 층당 보통 백 평 가까이 되니까 이 빌딩 가격만 해도 뭐 수백억이 넘어가겠죠. 예, 수백억이 넘어가겠죠. 자, 그런데 이제 요 등기부 등본을 보면, 예, 파스쿠찌도 일 층에 있고요. 자, 중소기업은행에서 구십육억이에요. 일 순위에. 그리고 나서 뭐 가압류가 줄줄이 잡혔어요. 지금 뭐 여기 이천이십일 카합 카단이라는 거는 가압류권자인 이 사람들이 이 소유주를 상대로 이제 소송을 제기한 거예요. 가압류를 어, 내 돈을 못 받았기 때문에 내 돈을 돌려다오라고 해서, 어, 압류를 진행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압류건만 해도 거의 지금 요 밑으로 또 있어요. 그래서 거의 뭐 삼십 건 가까이가 가압류가 잡혀갖고 제가 볼 때는 야, 이 사람이 이거 물론 빌딩을 팔면 정리가 되겠지만, 어, 뭐 지금 엄두가 안 날 것 같긴 하고, 그래서 지금 어찌됐든 이제 경매가 들어갔어요. 경매가 들어가서 지금 이제 예정 물건에 올라가 있는 물건을 제가 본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걸 만약에 구십육억이 채권 최고액이니까, 어, 이거를 예를 들어서 제가 예를 드는 겁니다. 이걸 하겠다는 게 하려고 제가 준비 중인데 이건 막 한다고 확정된 게 아니라 요런 걸 갖고서 이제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좀 예를 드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채권 최고액 구십육억을 배당받는다고 가정을 할게요. 구십육억을 배당을 받는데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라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은 홍티경매가 매수했다고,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가정을 하면, 어, 십오 퍼센트니까는 뭐 구십육억에서 십오 퍼센트를 빼야 되니까 우리가 매수하는 가격은 팔십삼억이겠죠. 팔십삼억인데 팔십삼억 질권대출을 받을 수 있느냐? 요건 제가 또 확인해 봤죠. 그래서 어저께 제가 <clears throat> 근데 질권대출 해주는 캐피탈이나 저축은행도 그냥 뭐 대출 가능해요? 그럼 아, 됩니다. 이게 아니고요. 대출 저축은행이나 캐피탈사에서 질권대출을 받으려고 하면, 어, 어떤 물건인지도 보여줘. 그, 그것도 브리핑해서 그러니까 서류를 꾸며서 줘야 돼요. 내가 요 물건을 홍티경매가 사오려고 하니까 요거에 대해서 대출이 가능하냐라고 해서 알려줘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하고 뭐 경락대출처럼 대출 돼요? 어, 됩니다. 이게 아니고요. 어, 또 홍티경매, 어, 회사 관계된 또 서류도 내야 되고 그런 절차들이 있어서, 어, 이 엔피엘 대출과 엔피엘 질권대출 같은 경우는 조금, 어, 그런 게 엄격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일단 제가 확인된 바로는 그래요. 그래서 팔십삼억 정도 대충 얘기를 했더니 뭐 담보 가치가 확실하면, 어, 뭐 구십 퍼센트 해준다는 데도 있고 뭐 구십오 퍼센트도 있고요. 뭐 상황 봐서 백 퍼센트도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어찌됐든 그냥 백 퍼센트 받는다고 가정을 해서 질권대출이자 어저께 알아본 데는 칠 퍼센트 정도를 받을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칠 퍼센트면은, 어, 팔십삼억에 우리가 매수가로 하면, 어, 이자가 오억 팔천. 어마어마하죠. 일 년 이자가 오억 팔천. 자, 그러면은 요걸 갖다가 오억 팔천의 이자를 우리 회원들이 담당을 하는 거잖아요. 제가 홍티경매가 이제 제가 계획하고 있는 게. 그런데 요거를 조금 많은 회원들이 참여하면 어떨까? 만약에 이걸 이 금액이 구십육억이면 홍티경매 사상 최대 금액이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우리가 역사의 길이 길이 남겨야 되기 때문에, 어, 회원들 몇 명이 독식하는 게 아니라 아예, 어, 백십육 명, 오백만 원씩 백십육 명이 참여한다. 어, 아마 기록이 될 것 같아요. 기록이. 예. 자, 그래서 백십육 명이 오백만 원씩 내고 참여를 해서 우리가 일 년 후에 이제 구십육억을 배당받는다고 하면 대출금 팔십삼억을 갚고 그럼 십삼억이 남겠죠? 십삼억에서 세금을 제외하면 우리한테 돌아오는 수익이 구억 오천만 원이 이제 우리한테 돌아와요. 예, 그러면 순수익금은 구억 오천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걸 갖다가 이제 총 투자한 회원이 백십육 명이니까 백십육 명으로 나눠보니까, 어, 뭐 제가 이제 어제 그제도 계속해서, 어, 계산하는 게 나름 재밌더라고요. 어, 얼마씩 돌아갈까? 그 회원 한 명당 팔백이십만 원씩 배당이 되니까 오백만 원 투자해서 일 년 만에 삼백이십만 원이니까 요게 수익률로 육십사 퍼센트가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아, 요렇게. 그러면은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니, 뭐 오백만 원 투자해서 일 년에 뭐 삼백이십 벌자고 내가 홍티경매 뭐 회원가입한 건 아니지 않느냐? 마찬 맞죠. 근데 다시 역으로 말씀을 드리면 홍티경매가 요거 한 건 하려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보자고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런 게 하나가 될지 열 개가 될지 진짜 더 커져서 백 개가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예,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 지금 현재 회원들하고, 어, 회원들하고 뭐 회원이 기하급수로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면은 물건 수급하는데 일단 지금 당장은 뭐 문제가 있겠지만 제가 말씀드리잖아. 그냥 지금 현재 요 그릇이 요만하다고 하면 그냥 우리 회원들하고 더 이상 회원 받지 않고 우리끼리 그냥 요밀조밀하게 꾸려나가면 돼요. 예, 그런데 문제는, 어, 그렇게 되는 게 제가 바라는 게 아니라 더 커지면서 그릇을 더 준비하면서 그릇에 담을 만한 준비도 돼 있으면서, 어, 그리고 물건 수급이 그만큼 준비가 돼 있으니까 그릇이 커졌겠죠. 예, 그런 상황이 되면, 어, 제가 분명히 장담하지만 여러분들이 아마 종잣돈이 부족해서, 어, 투자할 돈이 모자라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렇게 이제 해, 뭐 커져갈 수 있다라고 하는 제가 나름 기대도, 기대도 갖고 있고, 어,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점칠 수 있거든요. 예. 그거는, 음, 어, 그거 여기 안 들어갔나? 아, 자, 그죠, 아니야. 자, 그래서 수익률 육십사 퍼센트. 자, 그래서 이제 홍티경매 엔피엘은 이제, 이제 시동 걸고, 어, 서서히 출발을 하는데, 그, 물론 뭐 슈퍼카는 뭐 그냥 그 신호대기 서 있다가 그냥 엑셀, 악셀레터 밟으면 그냥 확 튀어나가니까, 어, 뭐 쫓아갈 수가 없겠죠. 근데 이제 그런 슈퍼카는 홍티경매가 아니고요. 그냥 뭐 올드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늦어요. 어, 밟아도 이게 천천히 가는데 어쨌든 탄력이 붙고 가속력이 붙으면 빨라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그걸 받아보고 안전하게 가는 거기 때문에 뭐 지금 당장 뭐 열 개를 뭐 우리가 해서 뭐 이렇게 크게 벌려보자라는 것보다는 그런 뭐 욕심 부리는 것보다 한 발 한 발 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시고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것들을 지켜보시면서, 어, 해나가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제가 이제, 어, 질권 등기 지난번에 엔피엘 투자하신 분들, 어, 마무리하면서 이제 한 이제 시동을, 시동을 걸고 시작을 하는데, 어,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탄탄하게 집안을 다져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뭐 옛날 얘기지만 뭐 삼풍백화점 무너져, 다리 무너져, 뭐, 뭐, 뭐 그런 일이 있-, 일어났잖아요. 구십 년대. 예, 그 이유가 결국에는 뭐 부실공사라고 얘기를 하지만 밑바닥, 그러니까 초반부터 좀 탄탄하게 만들었으면 무너질 리가 없잖아요. 지금 한강다리 중에 제일 튼튼한 다리가 어디게요? 성수대교거든요. 성수대교가 무너진 다음에 다시 져가지고 아마 한강다리가 지금 서른 몇 개인가 모르겠네. 스물일곱 개인가? 그 다리 중에 어, 성수대교가 가장 튼튼하다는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성수대교는 절대 안 무너진다. 예, 왜냐하면 한번 무너지고 다시 진 거기 때문에 정말 거긴 튼튼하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애초부터 튼튼하게 지었으면 무너질 리가 없겠죠. 마찬가지 홍티경매도 제가 여기서 뭐 급하게 서둘러 가지고 뭐 수익률보다는 일단 횟수, 개수에 연연해 가지고 막 이것저것 하면은 뭐, 뭐 할 수 있겠죠. 어, 뭐 수익률 조금 덜 나오더라도, 아니 수익 육십사 퍼센트보다 덜 나와서, 아, 일 년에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나온다고 하더라도 적지는 않을 거잖아요. 뭐 나쁘지 않잖아요. 그런 거 그냥 막 끌어가지고 하기 시작하면은 뭐 할 수 있겠죠. 어, 뭐 개수 지금보다 늘리는 건 가능하겠죠. 그러나, 어, 그렇게 무작위로 그저 그냥 양적으로다가 증가시키는 거를 목표로 하는 것보다 조금 집안을 탄탄하게 다져나가면서 한돌 한돌, 어, 그러니까 하나하나 쌓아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이거하고 이대 건축하고 저는 항상 같이 맞물려 가고 있다고 제 스스로가 생각을 하고 그것도 같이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이대 건축도 저는 절대 서두르지 않고요. 차근차근 튼튼하게 짓고 완벽하게 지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짓고 나가지고 뭐 여기가 새고 저기가 새고 뭐 여기가 문제가 있고 그런 것보다는 아예 하나하나부터 확실하게 해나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어, 마찬가지. 그래서 홍티경매 엔피엘도 한 발 한 발 천천히 나가려고 하니까 지금 뭐 마음 급하신 분들이 막 연락 와서 막 돈이 막 어떻게 막 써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되느냐 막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그렇게 좀 서두르지 마시고 좀 기다리시면은, 어, 제가 하나하나 꼭 뭐 요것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제가, 어, 함께 돈 벌 수 있는 수익 프로그램, 그래봐야 뭐 엔피엘로 <laughs> 국한되는 거긴 하지만, 어, 제가 다양하게 요거를, 요런 엔피엘, 저런 엔피엘 제가 소개해드리면서 함께 나갈 수, 나갈 그 프로그램, 그 수익 프로그램을 제시해 드릴 테니까 좀 기다려 보시면 되고요. 자, 제가 예정 물건을 살펴봤는데 그 지금 이제 경매 이런 예정 물건을 주시해서 보는데 이제 전국적으로 빌딩만 검색했어요. 빌딩. 예, 빌딩이 몇 개냐 보니까 빌딩이 약 이백오십칠 개가 있더라고요. 예, 물론 이 중에는 뭐 돈이 안 되는 것도 있겠고 돈이 되는 것도 있겠고 뭐 괜찮은 것도 있고 안 괜찮은 것도 당연히 있겠죠. 그러면은 이백구십칠 개 중에 우리한테 한두 개 저는 올 수 있다고 보거든요. 한두 개. 어, 뭐 욕심 부리지 않고 한두 개.
한두 개가 근데 뭐 금액이 뭐 작으면 작겠지만 뭐 몇십억 단위 보통 뭐 되는 물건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물건들은 많이 있다. 신청 예정된 물건 많고 빌딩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어, 좀 괜찮은 단독주택도 꽤 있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는 뭐 저는 취급을 안 하고 아파트는 뭐 팔지도 않지만은, 어, 넘기려고 하지도 않으니까 아파트는 아예 예전역에 패스해 놓고 아파트 말고 다른 거. 근데 여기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진 않지만 이제 앞으로 보여드리겠지만 공장 같은 경우도 나름대로 쓸만한 것들이 있어요. 물론 공장을 하려면 공장 엔피엘을 갖고 오려면 그 공장의 값어치나 기타 여러 가지 따져볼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덥석 뭐 싸다 그래서 덜커덕하고 사오는 게 아니죠. 그래서 저는 뭐 앞으로도 뭐 공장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물건, 특수한 물건들도 저는 충분히 우리가 괜찮으면 엔피엘 매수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제가 주력으로 보는 게 모텔, 그 다음에 빌딩, 그 다음에 공장은 이제 뭐 제가 아직까지 시간상 너무 많이 이게 시간은 소요가 많이 되다 보니까 그거는 뭐 현장 답사를 한두 번 가서 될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공장은 이제 뭐 보기는 보지만 이제 차후로 좀 미루고요. 일단 제가 중심적으로 보는 게 모텔하고 이제 빌딩 요 두 개를 좀 중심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물건을 중심으로 이제 매수 의향서를 계속 내면서 이제 그 물건을 이제 인수, 엔피엘을 인수해 오려고 제가 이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뭐 어떻게 하는지는 뭐 시간이 가면서 하나하나 이제 실체가 드러나고 이제 실-, 이제 서서히 윤곽이 드러나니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정 물건을 제가 보여드리는 게 경매가 신청된 물건들이 많다. 아, 경매가 신청된 물건들이 많다. 지금 <clears throat> 물가 올라가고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요즘 등기소 가보신 분 계실지 모르지만 등기소가 요즘 좀 한산합니다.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어, 그리고 대출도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뭐 예전보다 많이 줄었나 봐요. 개수가, 횟수가. 그래서 지금 등기소 가면 옛날에는 등기소가 바글바글 했는데 요즘은 등기소가 한산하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걸 놓고 볼 때도, 어, 지금 결론적으로, 어, 어려운 거는 사실이다. 그리고 어려운 거에 그대로 그대로 따라가는 거는 이자 감당이 안 돼서 연체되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다. 아, 특히 신용대출은 우리하고는 별개니까 그냥 담보대출을 받아서 그 이자를 못 감당해서 감당하지 못해서 경매를 앞두고 있는 물건들, 지금 막 실갱이 하는 것도 이자 안 내면 경매 넣는다, 이런 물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뭐 남의 행복, 남의 불행이 우리 행복은 아니고요. 어차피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쩔 수 없이 경매에 넘어가서 엔피엘로 나온 채권들은 우리가 또 보고 있다가 사오는 거야. 뭐 그걸 갖고서 뭐 우리가 부도덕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는 자본주의 원리를 따라서, 어, 그런 물건들을 찾아서 우리 돈을 버는데 함께 나가면 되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죠. 네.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그 결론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게 홍티 경매하고 회원들 여러분들하고 도모할 엔피엘은, 어, 충분히 많이 있다. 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어, 무-, 무궁무진 많다. 아, 그래서 우리들이 뭐, 뭐 할 게 없어가지고 뭐 부족해가지고 뭐 돈을 쓸 데가 없어서 지금 뭐 어쩔 줄 모르는 상황이 오지는 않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